안녕. 4월 16일 금요일이고 제가 아직 피부가 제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잠깐만 찍으려고 내일부터 목요일까지 한 5박 6일 정도를 사무실을 비워놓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결제를 안 하고 다음 주 금요일에 결제를 다시 하려고 하니까 지금 물건들을 못 돌아서 제가 뭔가 답답한 거야. 또 제가 자리를 오랫동안 사무실을 비울 거잖아요. 종이도 뽑아놨어요. 아, 제가 그 광고 올린 지 한 달이 됐잖아요? 어제 얘기하지 않았어요? <laughs> 그 한 달이 지나면 광고 올려놨던 것들이 광고 종료가 돼요. 그래서 그 종료된 것 중에 아직 매물 있는 것들, 계약 안 나간 것들은 재등록을 오늘 미리 올려놓을 거고, 오늘 날짜로 2개가 이제 종료 예정될 거라는 거고, 어제 날짜로 17개인가가 종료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어제 이미 제가 막 고객관리대장이나 그 매물 관리 목록이나 다 새로 정리를 하긴 했는데, 그거를 제가 원격으로 제가 볼 수 있게 수정 다 꼬박꼬박 해가지고 파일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그냥 카톡으로 보내놓을 거고, 편집도 이번 주 거를 다 했는데 아직 썸네일은 안 만들었지만 오늘 저녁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또 제가 치킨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오랜만에 속눈썹 펌을 하고 싶은데 제가 올해 들어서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거든요? 내 기억에는? 그래서 요거 오늘 당일 예약 되는지 한번 전화해서 물어봐야겠어. 그리고 실무교육 받으려면 반명함 사진 2장이랑 자격증 사본이 있어야 돼요. 초점을 잡아라. 아니, 머리가 뭔가 이게 도대체 언제 찍은 거야? 증명사진도 다시 찍고 싶은데 귀찮아요. <laughs> 협회 교육 저 문자 왔는데 반드시 여권용 사진을 가지고 오래. 반명함 안 된다고. 큰일 났네. 여권용 사진 없는데. 잉, 요거 안 되나? 귀 깠는데. 테두리 있는 여권 사진은 안 되나요? 물어봐야겠다.
네, 교부 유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다음 주에 그 봉천역 쪽에서 매수 신청 교육 받는데요.
네네네네. 네.
그 사진이 테두리가 있는데 이러면 안 될까요?
그 여권용 사진 가지고 오셔야 되세요. 매수교육 수료증에는 사진 들어가기 때문에 여권용 사진 꼭 가지고 오셔야 되세요.
네, 근데 귀는 깠는데 검은색 테두리가 한 줄 있어요. 이것도 안 될까요?
아, 상관없는데 크기만 맞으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3.5에 4.5. 자. 내 자. 내가 자가 없나? <laughs> 줄자밖에 없나? 3.5에 4.5. 안 된다.
매물 사진 또 찍어 오려고 한 게 있는데 전화하기 귀찮아서 전화를 안 하고 있었는데 자기 와이프가 이거 건물 내놨냐 이래가지고 안 내놓으셨다고 해서 물건 받고 보니까 알고 보니 내가 오늘 갈 곳이었어. 요런 거를 또 챙겨주셨어요. 거기 아버님이. 아, 이 양쪽 호수의 조명이구나. 한쪽은 3룸, 한쪽은 2룸 이런 거네. 분양도 아닌데 그냥 임대인데 이거 챙겨주시는 건 또 처음 봤네. 아무튼 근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파리바게뜨 들려서 피자빵이랑, 원래 그냥 피자빵이 없는 거야. 근데 얘가 있어서 얘를 샀고 또 이 거대한 빵을 샀어요. 그래서 먹고 임대인 전화해서 물건 광고 올리고 속눈썹 펌하고 저녁에 치킨 먹을 거예요. 아, 예, 저 아까 전화 받은 부동산인데요. 예, 그 3룸 201호 받고 그 2룸도 아버님이랑 같이 봤는데 2룸은 금액이 어떻게 될까요? 2룸도 손님한테 연락해야겠네. 여기가 동네가 2룸이 안 나오거든요. 2, 3룸이. 내가 며칠째 피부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마스크 쓰고 있는데 지금 오늘도 아직 좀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너 있을 때 빨리 영상 찍으려고.
찍어.
아, 힘들다. 그래도 비가 왔다 안 왔다. 지금 또 왜 이래 날씨가?
미쳤어.
다음 주부터 날씨 엄청 덥대. 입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한밤에 깠다.
너 왜 이렇게 잘했을까? 아, 갑자기 이거 계란 까니까 또 배고프네.
나 원래 계란 좋아해.
옷을 뭐 가져가야 될지 몰라서 건물 주소를 말씀해 주셔야지 제가 손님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 저는 지금 아무 정보도 없이 평당가만 그냥 말씀드리는 거라서 정확하지가 않아요. 뭐야? 왜 평당이 그거밖에 안 나오니? 근데 내가 본인의 주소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뭘 얘기를 해? 나한테 정보를 안 주면 나도 정보를 못 주지. 근데 난 노른자가 싫어.
노른자만 빼고 먹어.
노른자 맨날 난 강아지들한테 주거든. 아니면 감동란 반숙해 먹고. 네, 여보세요? 예, 근데 대략적으로 언제쯤 오픈 생각하고 계신 거세요? 계약한다는데 건물주가 전화를 안 받아요. 헉? 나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욕했네. 그러면 그거는 이제 큰 문제가 아니니까. 그리고 네, 그리고 거기 도시가스 맞죠? 그럼 LPG예요? LPG?
가스가 도시가스 아닌 데가 많네, 생각보다.
많아. 가게 같은 데는. 예, 그러면 제가 계좌번호 받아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한다!
잘했네. 기분이 좋아졌겠다.
아, 나 지금 계란도 못 먹고 계속 들고 있어. 손 불 것 같아. 네, 사장님. 그 세입자분이랑 말씀드렸고요. 계약금 지금 넣으신다고 하는데, 아, 또 체할라 그러네. 나 우리 빨리 지금 <laughs> 이제 슬슬 출발해야 되는데. 오늘 저거 못 찍겠다.
아, 이거 계약금만 넣고 가자.
지주.
그러면 미용실 구하시는 거예요?
아, 미용실도 하고 이발도. 아이고, 이쁜 우리 아가씨가 여기를 하네. 나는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요, 이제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 저녁 8시 반인데요. 제가 아직 편집이 안 끝나서 이제 다 하긴 했어. 이제 이거 조금만 싱크 맞추고 썸네일만 하면 되는데, 이번 주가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좀 오자마자 그전에는 맨날 이틀치 거를 편집했다가 이번에는 하루치만 그냥 최대한 짧게, 그래도 왜 11분이 됐지? 10분? 10분으로 줄여놨는데 왜 11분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줄이고 있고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이십니까? 초점이 잡힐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녁이 되니까 벌레가 나 죽을 것 같아요. 어떡해. 이게 모기인가 뭔가 모르겠어. 이게 내가 편집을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보이세요? 제가 이래서 야근을 못해요. 환장하겠다. 지금 아직 그렇게까지 많은 건 아니, 저번처럼 많은 건 아닌데 문제는 저 유리창에 지금 완전 많이 붙어 있어요. 헉, 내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해. 내 입에 들어갈까 봐 나 무서워. 이거 바깥에 지금 이 난장판이야. 도저히 안 되겠어서 사무실 불을 다 끄고 저 벌레 퇴치기 혼자만 켜있는데, 뭐야, 왜 또 카메라 켜니까 안 저거 해? 왜 안 튀겨지지? 여지껏 나를 그렇게 소름 끼치게 만들어 놓고? 지금 그래서 노트북도 일단 노트북을 닫아놔가지고, 야, 어떻게 사냐 나? 더 튀겨지라고!
지주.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고 곧 있으면 계약해야 되는데 사무실 왔더니 벌레 시체가 아주 난리가 나 있어서 저거를 먼저 치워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치우냐. <laughs> 아, 어떡해. 아, 어떡해. 나 못해. 야! 응!
나가!
방금 계약 끝났고요. 아, 제가 어제 영상 잠깐 찍었었나요? 제가 어제랑 옷 똑같은 옷 입고 왔어요. 왜냐면 오늘 일요일이고 원래는 출근 안 하고 제가 편집을 했어야 되는데 출근을 <laughs> 하게 돼가지고 아, 귀찮아. 나 그냥 어제 입었던 옷 입을 거야 하고서 그냥 똑같이 입고 나왔거든요. 아무튼 계약 지금 다 끝냈고 빵 선물로 받았어. 그래서 오늘도 제가 화장을 안 했습니다. 선크림이랑 그래도 눈은 대충 하긴 했거든요. 예의상. 머리를 안 감았어. 아, 머리 뭐야 이게. 불을 안 켰다. 오랜만에 찍네요. 오랜만인가? 그 전에는 영상을 매일 찍었거든요. 아마 이제 한 달 이상, 한 달 반 정도는 거의 매일, 거의 매일? 그냥 매일 찍었어요. 오늘은 화요일이고 4월 27일이에요. 4월 말. 근데 저거 혹시 핀번호 아닐까? 여러분, 드디어 핀번호가 왔어요. 이게 딱 어떻게 진짜 지금 얼마 만이야? 구글 애드센스. 나 이거 뭐 주소가 나오는 거 아니겠지? 모르겠네. 드디어 왔다니. 양쪽 모서리 부분을 먼저 제거해주세요. 뭐야? 아, 종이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거 펼치면은 써있구나. 바로 써보겠어. 얼굴이 왜 이렇게 어두워 보이지? 여기 또 왜 이렇게 밝아? 어두운 것보다 밝은 게 낫겠지 뭐. 드디어 예! 제출. 그냥 이게 끝인가 봐. 작년에 합격해서 이제 취업해보려고 하는데 일반 개공 밑에 들어가는 것과 법인으로 취업하는 것의 장단점? 후공 Q&A 영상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은 그냥 둘 다 가세요. 직접 가보는 게 백문이 불여일견. <laughs> 내가 아는 게 이거밖에 없나 봐. 됐나? 된 것 같아. 이제 영상 하나하나에 다 수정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게 몇 개야? 야, 이거를 어떻게 다 체크를 하냐. 광고 돌리는 것도 힘드네. 그거는 안 되나? 제가 원래 중간 광고를 안 넣거든요? 맨 처음에만 광고를 넣는데 뒤에도 안 넣었는데 그거 내가 선택할 수가 없나 봐. 선택하는 게 있었는데? 고개를 들라! 아, 너무 어둡네? 애플티 타는 방법. 애플티? 아, 유자, 애플 유자티. 유자 애플티? 아무튼. 자, 컵. 얘를 먼저 넣었나? 유자를 먼저 넣었나? 유자. 자, 훗! 안 되네. 와. 유자를 너무 조금 넣으면 안 돼. 또 너무 많이 하기에는 뭔가 아까우니까 적당히. 자, 그리고 얘를 초점 잡으라고! 초점 잡으라고! 애플티. 사과 냄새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과일 향이 나긴 하거든요. 유자 이만큼, 그리고 티 넣어가지고 슝슝슝슝슝슝슝 뜨거운 물을 넣어서 티를 우려내요. 그러면 밑에 유자 깔려있고 위에는 빨갛게 나오죠? <gasps> 너무 빨개졌네. 일단은 여기 지금 따뜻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 쓰레기를 먼저 치워야지. 너무 진해졌어. 이렇게까지 진할 필요 없는데. 그리고 물 필요 없어. 얼음을 잔뜩 넣어줘요. 그리고 섞어. 이제 아래에 있는 유자랑 같이 섞는 거야. 이렇게 탔어요. 배터리가 없네. 색깔 예쁘죠? 빨강색. 향도 좋아. 아, 근데 좀 진하다. 얼음을 더 넣어야겠어. 그 빨간 색깔, 빨간 이쁜 색깔 나올 정도만 우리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저 티백 하나를 통으로 우리기는 조금 아깝고 이게 좀 비싸거든요. <laughs> 저 팩 하나로 2명분은 충분해요. 2명, 3명까지는 충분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됩니다. 초점을 왜 안 잡는 거야?
뭔가 쎄, 오늘. 좀 쎄. 배터리가 다 돼서 전화를 못 받았어. 잘까봐 안 했어.
여러분, 저 미칠 것 같아요. 어디야? 이거 보이세요? 여기? 완전 큰 저 벌레? 난 무슨 사람이 들어온 줄 알았어. 완전 커. 이게 지금 카메라에선 되게 작아 보이는데 거의 내 엄지손가락만 할 것 같아. 아, 나 쟤 지금 못 쫓아내가지고. 지금 문도 열어놨어요. 나가시라고. 쟤한테 물리면 나 죽을 것 같은데? 나 못해. 아, 선생님, 혹시 제 사무실에 벌레가 있는데 저거 혹시 쫓아내게 해주실 수 있어요?
어디 있는데?
여기 꽃에 붙어 있어요. 근데 너무 커가지고. 우와! 와, 감사합니다.
뭐가 커?
네. 아, 저 계속 이거 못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안 되겠다. 요거랑.
아이고.
무서워. 아니야, 이것도 내쫓을래.